60억 지구인들이여, 이곳을 주목하라. 초절정 럭셔리 화성의 알파걸이 지구를 방문했다. 남다른 라인을 자랑하며 등장하는 이 여인, 혹시 카라의 구하라? 아니다. 어딜 봐도 흠잡을 곳 하나 없는 완벽한 바디라인. 작은 모공조차 용납하지 않는 꿀 피부로 지구 안착에 나선 별종 화성인 출몰. 화성인 판별보다는 전화번호 습득이 목표인 듯 보이는 요원들, 화성인의 은신처를 습격했다. 그런데 요원들의 방문에도 놀라지 않고 작업에 몰두 중인 지구인들, 화성인 이들과 무슨 관계일까?
<laughs> 이 회사의 대표예요.
아, 대표예요?
네.
웬만한 중소기업 못지않은 규모, 최소 대리님, 못해도 전무이사님쯤으로 보이는 어르신들을 앞에 두고 10학번쯤 돼 보이는 이 여인이 대표라고?
대표님 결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성적표에 부모님 사인이나 받아야 할 것 같은 나이에 결재란 최종 서명하는 화성인.
잘 해봐요.
진짠가 보다.
아니, 정말 사장님이세요?
네, 제가 이 회사의 대표예요.
나이가 어떻게 되신데요?
아, 23살이요.
23살이요?
네.
아, 23살. 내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며 PX 건빵 구입에 열 올리던 그 나이. 예비 화성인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여성 의류를 판매하며 중소기업의 보스가 됐다. 아, 여기 화성인 이름 있다. 이 정도면 믿어야겠다.
회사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좀 잘 되다 보니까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얼마나 잘 됐는데요?
작년에 연 매출 한 50억?
쇼핑몰로 연매출 50억이라 쉽게 믿어지지 않아 방문자 수에 구매 개수까지 꼼꼼히 따져봤더니 전부 사실이다. 진짜다. 걸그룹 연상케 하는 큐티한 외모에 푸근한 누님들의 전유물 두툼한 통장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완벽한 여인. 화성인의 이유는 따로 있다.
밥을 안 먹어요.
밥을요?
예, 밥을 제가 한 1년 동안 보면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맛있겠다 이러고 <laughs> 안 드세요.
제가 봤을 땐 뺄 데가 없는데 항상 다이어트를 하시더라고요.
다이어트. 기존 화성인에게 익히 들은 바 있는 한마디.
실례지만 몇 킬로로?
네, 좀 구땡이에요.
아, 99?
100kg, 거의 100kg신 거네요.
네.
좀 많이 드실 때는 얼만큼 드세요?
많이 먹을 때는 짜장면, 짬뽕, 탕수육 세트. 예, 이제 일단은 탕수육은 맨 나중에 먹으면 되고 면을 먼저 먹는 거예요.
네.
100kg에 육박하는 화성인이 짜장면은 사과로, 탕수육은 두부로 식단을 바꾸고 운동이라곤 위장 운동밖에 모르던 그녀가 위장보다 더 활발히 온몸을 움직이며 살아 살아 내 살들아 제발 내 몸에서 떨어져 나가달라고 애타게 흔들어대던 그것. 그런데 초고도 비만 화성인의 반도 안 돼 보이는 50억 CEO가 도대체 무슨 다이어트를 한단 말인가? 관찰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 지구에서 추구하는 것은 오직 하나, 제로 칼로리. 지구에서 이루고자 하는 것은 다름 아닌 48kg에서 43kg으로 감량하는 것. 43kg 슬림 몸매가 되는 그날을 위해 매일 아침 줄자를 펼쳐 허리치수를 재는 여인. 지구 여성들이 차마 생각지 못했던 허벅지 둘레까지 체크한다.
체중도 중요하지만 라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이즈 체크하는 게 버릇이 돼서 사이즈를 체크하는 거예요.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라인이란 라인 다 갖췄으면서 무슨 라인을 또 잡겠다는 것인가? 운동 삼매경에 빠진 화성인을 대신해 가족들에게 물어보려고 다가서는 순간 뭔가 이상한 스멜이 풍겨온다. 요원들의 촉이 움직인다. 도저히 한 가족이라 볼 수 없는 외모. 유전의 법칙을 그대로 답습한 가족 중에서 유독 한 사람만 달라도 너무 다르다. 혹시 혈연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
초등학교 때 제가 솔직하게 말해서 몸무게가 거의 10kg씩 증가를 하더라고요. 4학년, 5학년, 6학년 때까지. 그렇게 해서 거의 63kg까지 갔었거든요.
역시 멘델 선생은 위대했다. 요원의 조사에 따르면 화성인이 처음 지구에 왔을 땐 분명 뚱라인의 유전자를 지닌 채였다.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살을 조금씩 뺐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우해주는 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거를 계기로 삼아서 좀 빼다 보니까 여기까지 된 것 같아요.
그럼 다이어트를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한 5, 6년 된 것 같아요.
친구들이 열공 선언할 때 열 다이어트를 선언하며 얼짱으로 거듭난 화성인. 얼짱 화성인 지방 제거 의혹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요원들 발빠르게 다이어트 원천 기술을 알아내야 한다. 익숙한 자태로 아침밥을 푸는 화성인. 그런데 밥을 식탁이 아닌 저울에 올린다. 이것도 화성 스타일인가?
제가 밥을 좀 정확하게 먹기 위해서 저울로 100g씩 재서 먹고 있어요.
그럼 이 밥 먹고 점심 한 몇 그램 먹어요, 그럼?
네. 점심은 안 먹는데.
저녁도 안 먹어요?
예, 잘 안 먹어요.
지구 여성들이 하루 종일 세 공기를 먹는 동안 화성인은 단 반 공기 100g만 섭취한다. 이 엄청난 차이가 벌써 3년째, 자그마치 만일 동안 계속됐다.
그러니 지구 여성들이 따라갈 수 없는 완벽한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것은 당연지사. 아, 화성인 왜 다른지 이제 알 것 같다. 하지만 아직 방심하긴 이르다. 분명 다른 기술도 있을 것이다. 그래, 역시 틈틈이 무언가를 삼키는 화성인. 하지만 녹차다.
이거 밑에 박스 보이시죠? 제가 먹는 한 달치거든요.
그렇다면 하루에 티백 20개를 먹는다는 말. 근데 그거 아는지 모르겠다. 그 칼로리가 밥 4분의 1 공기라는 거. 역시 뭔가 허술해 보이는 화성인. 또 어디서 고칼로리 점심을 먹고 있는 건 아닐까 의심된다.
대표님은 식사 안 하세요? 네, 안 드세요. 왜 안 드세요? 점심시간엔 뭐 드신 적 거의 없고요. 다 항상 다이어트 중이어서 같이 안 드세요.
점심을 내물리고 컴퓨터 앞에서 꿈쩍도 않는 화성인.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 밥 굶는 사람치고 너무 신났다.
저만의 비법이라고 할까?
비법이 바로 강동원? 혹시 강동원의 숨은 애인인가? 미안하다.
더 날씬해지고 이뻐져야 이런 잘생긴 남자 연예인들이랑 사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보고 있는 거거든요.
냉장고 앞에 전지현 사진 붙여놓는 지구 여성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비법이다.
왜 붙여놓은 거예요?
좀 더 많은 남자 연예인들을 보면서 배고픔을 참으려고요.
지구 여성들이여, 지금 당장 전지현, 신민아 다 떼어내고 강동원, 김현중을 붙여라. 원하면 내 것도 보내주겠다.
그냥 말할 수 없을 만큼? <laughs>
동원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
도원 오빠 제가 되게 많이 많이 좋아하고요. 저 정말 많이 관리 많이 해서 이뻐지면 꼭 만나주세요. <laughs> 네. <laughs> 어떡해! 막 이래요.
역시 긍정의 힘은 강하다. 이때 어디선가 느껴지는 떡볶이의 스멜. 게다가 순대에 튀김까지 곁들였다. 이번엔 강동원으로는 안 될 거다. 역시 냄새에 움직이는 화성인.
여기 봐봐요. 여기. 요번에 이렇게 코디해서 다이미 모델한테 갈 건데 어때요? 양말 벤츠?
견디기 힘든 듯 웃음을 잃은 화성인.
됐어요.
겸연쩍게 돌아서는 화성인. 그런데 이번엔 강동원이 아니다. 바로 화성인 본인의 셀카.
그리고 이어지는 뽀샵이다.
사진 찍은 거 많이 보면서 정말 살 빼야 되겠다, 살 빼야 되겠다 많이 많이 좀 많이 생각이 들어요.
푸시업할 때 가슴 좋아.
엄청 아프죠. <laughs> 그리고 좀만 먹어서 살찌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 때는 그때는 이제 그때부터 더 살 빼야 되겠다는 생각 많이 들고.
관찰 9시간째. 화성인이 갑자기 사무실을 나섰다.
아저씨 어디 가요?
아, 저 스트레스 풀러 쇼핑하러 왔어요.
스트레스 풀러?
네.
뭐 스트레스 받는 일 있어요?
요즘에 다이어트도 잘 안 되고 해서 스트레스 풀러 쇼핑 좀 하러 왔어요.
그녀의 뒤를 조심스레 쫓아가 보니 여기는 바로 강 건너 언니들의 주무대 압구정동. 줄인 배를 채울 수 없다면 허해진 마음이라도 채우자는 굳은 각오라도 한 것일까? 마치 먹이를 눈앞에 둔 맹수처럼 거침없이 멈춤 없이 매장을 돌고 또 돈다. 하지만 오늘따라 쉽지 않아 보인다. 어쩔 수 없이 화성인 최후의 방법을 선택했다.
나이가 어린데 이런 차를 구경할 수 있다는 게 좀 놀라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만큼 이제 능력이 되니까.
일단 색상은 떡볶이 색상.
모델이 이번에 이제 그 새로 나온 모델인데
이쯤 되면 떡볶이는 잊을 수 있을 듯하다.
이거 차 가격은 어떻게?
가격은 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3,390만 원이에요.
네. 아, 그렇게 생각보다는 비싸진 않네요.
네, 그렇죠. 네.
좀 이것보다는 저 차를 좀 보고 싶거든요.
네. 아, 그래서 지금 뭐 5천만 원대에 나왔는데 사실 현지에서도 5천만 원이 넘는 차입니다.
5천만 원이면 평생 먹을 다이어트 약을 사고도 남는 가격.
가격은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차를 샀을 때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의 가격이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얼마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 살 때?
한 1억 정도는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식을 참고 쇼핑 운동을 했으니 효과는 인정한다. 하지만 잘못 먹었다간 위 대신 지갑 거덜날 수 있겠다.
아저씨 여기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저 오늘 촬영 있어서 촬영하러 왔어요.
무슨 촬영이요?
아, 저희 피팅 촬영이요. 몸매 관리하는 것도 다 이런 촬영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오늘 하루 강동원 오빠만 100번 봤다. 배고플 때만 강림하는 지름신 때문에 외제차 찜하고 왔다. 지구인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인내로 황금 몸매를 완성한 화성인. 오늘 무한 방출하는 순간이다.
사진 보고 충격을 많이 받거든요.
어떤 충격?
막 허벅지에 살이 쪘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팔뚝에 살이 쪄서 막 그런 걸 눈에 보이니까 먹을 수가 없죠.
그러면은 가장 몸매에 자신 없는 부분은 어디예요?
저요? 팔뚝이랑 이제 보여지는데요. 딱 이렇게 허벅지나 팔뚝이나.
수시간 동안의 관찰 결과 화성인 다이어트 집착의 이유는 바로 메인 모델의 몸무게는 매출과 반비례하기 때문.
밥을 안 드시고 굶으실수록 매출이 좀 오르는 것 같아요.
살이 좀 빠지시면 더 예뻐 보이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옷들이 좀 더 잘 나가긴 해요. 대표님께 딱 맞았을 때.
그 누가 알겠는가. 돈을 벌기 위해 굶어야 하는 화성인의 마음을. 그것도 이 달콤한 유혹 앞에서 말이다.
자꾸 만지지만 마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안 돼요. 와플은 살쪄서 안 돼요.
드시는 모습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과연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화성인의 선택은? 먹었다. 섭취 칼로리 255, 257, 259 무한대로 급증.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독하다 화성인.
그래도 한 입 정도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굳이 그걸 뱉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거를 <laughs> 기본적으로 지켜줘야지 <laughs> 살이 안 찌죠. 그런 거부터 안 하면 살찌기 진짜 순간적이거든요.
원망스럽겠어요.
먹으라고 막 권하는 사람들 진짜 미워요.
우리는 네가 밉다 화성인. 그런데 이거 화성인에게선 못 보던 장면이다. 한 손 가득 군것질거리를 들고 오물오물 씹어대는 모습. 드디어 뭔가 먹는 것인가? 그거 콩이냐 화성인?
머리가 되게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리고 밥도 잘 안 먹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검은콩 먹으면 머리도 많이 자라고 머리도 잘 난다고 해서 그래서 검은콩 먹는 걸 좀 주로 많이 먹고 있었어요.
저는 영양실조 걸린 적도 있어요.
예, 영양실조도 걸린 적 있었어요.
화성인의 유일한 간식거리, 영양실조와 탈모를 예방하는 검은콩 30알로 저녁 식사 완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돈이죠. 돈을 벌려면 저는 이뻐져야 되니까.
화성인의 씁쓸한 한마디. 화성인 혹시 지구로 돈 벌러 온 경제 이민자인가? 좀 더 전략적인 관찰이 필요하겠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어린 동생부터 챙기는 화성인.
야, 다? 책 읽고 있었어? 밥은 먹었고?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 동생들이 생기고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셔갖고 이제 앓아 누우셔갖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싶어서 인터넷 쇼핑몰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다이어트는 화성인 가족이 지구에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인 셈이다.
너 이 시간에 지금 뭐 먹고 있어? 뭐? 야!
하지만 그것 때문에 집안은 바람 잘 날 없다.
유아 비만이 되게 심각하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저라도 이렇게 심하게 관리해줘야 되니까.
내가 지구인으로서 충고 한마디 하자면 서러우면 너도 살 빼라.
과자 먹고 있잖아, 이 시간에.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랑.
또 먹어?
근데 오빠도 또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또 숨겨놨지?
아니야.
어디다 숨겨놨어? 어?
없다니까? 없어 이제.
이거
이거는 나중에 먹으려고.
어? 아,
나중에 먹으려고 하나씩. 그런 거야.
애들이나 오빠나 왜 다들 그래?
오빠마저 먹을 권리를 빼앗겼다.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나요?
밤마다 그래. 싸움을 하죠. 동생이랑.
근데 왜 이렇게 숨기시는 거예요?
뭐 냉장고에 있으면 다 갖다 버려버리니까 아예 먹질 못하게 하니까 슈퍼 가는 것도 몰래 왔다 갔다 하고 그래.
가족들의 원망스러운 눈치 따윈 잊은 지 오래. 가족 모두 다 자신과 같은 생명체가 되길 원하는 화성인. 그녀가 지구에 사는 이유는 오직 하나, 다이어트다. 저거 싸가지고 가서 어디선가 먹는 거 아닌가? 아니다. 진짜 버린다. 버릴 거면 나나 주지. 그런데 그런 그녀가 다시 주방에 나타났다.
아, 저 요리하려고요.
요리를 한다고? 이 야심한 시각에. 스트레스성 폭식 증상인 걸까? 아니면 거식증 말기 증상인 걸까? 화성인이 특별한 날에만 먹는다는 오뎅탕에 150kcal에 달한다는 계란 프라이까지 한상 거나하게 차릴 건가 보다. 그런데 화성인의 손에 쥐어진 것이 이상하다. 소금 대신 치는 것이 라면 스프? 게다가 총총 썰은 김치에 마요네즈 범벅을 한다. 설마 이게 화성인의 신메뉴인가?
가끔 밤에 너무 배고플 때 야식 대신 저만의 야식을 때우기 위한 저만의 비법이거든요.
오뎅탕에 온몸 불린 콘프레이크도 야식 메뉴냐? 입맛도 진정한 화성 스타일이다. 자, 이것을 보고 계신 지구인들 어떻게 입맛 좀 도시나?
이걸 요리할 동안에도 밥맛이 떨어지는 것뿐더러 <laughs> 먹을 때도 아, 내가 이걸 왜 만들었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냥 만들어 보시면 다른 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아, 먹었다. 먹는 이도 보는 이도 식욕을 떨어뜨리는 화성인의 저 별미.
아, 진짜 짜고 맛이 없어요.
삼키는 순간 앞으로 3일은 입맛이 돌아오지 않아야 한다. 다시는 야식 따윈 만들지 않겠노라 다짐하게 만드는 저 맛. 이것이 진정 화성인의 레시피.
어때요, 맛이?
짜고 달고 느끼하고 밥맛이 뚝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도움이 많이 돼요?
예, 제 딸에는 진짜 도움이 많이.
털끝만큼의 식욕마저도 없어지게 만들어버리는 화성인의 야식 만들기 성공. 그렇다면 화성인이 일일 동안 섭취한 총 칼로리는 얼마나 될까? 지구 여성들 평균 섭취량의 7분의 1. 지구 여성들이여 부러워하진 말자. 하루 300kcal라는 초절정 스몰 에너지 섭취로 아름다운 여성으로 50억 CEO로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화성인. 하지만 이젠 지구 음식을 즐겨보길 바란다. 분명 더 아름다운 건강 미인으로 100억 CEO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